지난 영상에서 알아보았던 요주의 단체 뱀의 손. 뱀의 손은 인간과 에스씨피의 공존을 주장하는 단체로 에스씨피를 격리하고 파괴하는 재단과 지오씨에 맞서고 있었는데요. 고작 이백 명이라는 재단이나 지오씨에 비하면 보잘것없는 규모임에도 멤버 대부분이 변칙적인 존재들로 이루어져 있다 보니 재단도 쉽게 생각할 수 없는 위협적인 적대 세력 중 하나랍니다. 하지만 뱀의 손이 위협적인 것은 단순히 개개인의 능력이 뛰어난 것만은 아니었으니 뱀의 손 멤버들은 꽤나 사기적인 변칙성을 가진 물건들을 잘 활용하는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특히 그 중에서도 혼자서 재단에 침입하는 것을 가능하게 만들어준 사기템이 있었으니 오늘은 뱀의 손 멤버가 사용하는 사기템 중 하나, 착용자의 존재감을 지워주는 모자인 에스씨피 이육팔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죠. 머나먼 과거부터 착용자의 존재를 지우는 모자에 관한 이야기들은 전세계 어디에서나 전해져 오는데요. 그런데 에스씨피 세계관에도 비슷한 능력을 가진 모자가 있다고 합니다. 물론 조금은 다른 방식으로 존재를 지우지만 말이죠. 에스씨피 이육팔은 요런 모양의 특별할 것 없어 보이는 모자로 모자에 붙은 태그로 미루어 보아 아일랜드에서 만들어진 것으로 추정되는데요. 이육팔은 평상시에는 아무런 변칙성도 관찰할 수 없지만 머리에 착용하는 순간 독특하고도 강력한 변칙성이 발현되는데 바로 착용한 대상의 존재감을 지워버리는 것. 다만 존재감을 지운다는 게 보통 비슷한 능력을 가진 모자들처럼 몸을 투명하게 만들어 안 보이게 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이 이육팔을 착용한 사람에 대해 아무런 신경을 쓰지 않게 만듦으로써 존재감을 지워버린답니다. 이게 무슨 말인고 하니 누군가 이육팔을 머리에 쓰게 되면 그 사람은 순간적으로 다른 사람들의 관심에서 완벽하게 사라지는데요. 눈앞에서 어떤 행동을 하건 혹은 출입금지구역에 들어가는 것을 보더라도 주위 사람들은 마치 무시하듯 아무런 신경도 쓰지 않는답니다. 하지만 문제는 이육팔을 착용한 사람이 다른 사람들의 눈에 안 보이는 것은 아니라는 것. 멀쩡히 눈에도 보이고 심지어 씨씨티비에도 찍히는 등 분명히 볼 수는 있지만 그걸로 끝. 저 사람은 도대체 뭐 하는 거지? 왜 저 사람이 저기 있지? 라는 생각 자체를 아예 하지 않는데요. 실제로 이육팔을 쓴 사람과 같은 공간에 있던 사람들에게 모자를 쓴 사람을 기억하냐고 물으면 이상하게도 얼굴은 전혀 기억하지 못하지만 모자를 쓴 사람을 보았다는 것만큼은 분명하게 기억한답니다.
이육팔의 이러한 존재감 제거 능력은 이육팔을 벗거나 큰 소리를 내거나 혹은 직접적인 접촉을 하지만 않는다면 지속적으로 발현되며 심지어 모자를 벗는 것 이외에는 순간적으로 존재감을 느낄 뿐 금세 존재감이 다시 사라져버릴 만큼 강력하답니다. 또한 이육팔의 변칙성은 전자장치들, 가령 씨씨티비나 사진기로 촬영했을 때도 똑같이 발현되는데 사진이나 씨씨티비로 촬영할 당시에는 존재감을 전혀 알아차리지 못하는 것은 물론 나중에 사진이나 영상을 확인하면 이육팔을 착용한 사람이 분명히 찍혀 있음에도 이상하게도 얼굴만큼은 알아볼 수 없게 흐리게 촬영되어 있는데요. 이렇듯 이육팔을 착용한 사람을 시각적으로 정확히 식별할 방법은 없으며 다만 연구 결과 움직임이나 무게를 감지하는 센서 혹은 열감지 센서를 이용하면 실시간으로 감지할 수 있다는 것을 밝혀냈답니다. 박사들은 이처럼 독특하고 강력한 변칙성을 가진 이육팔의 정체를 밝혀내기 위해 디자인 분석 및 섬유 분석을 시도했지만 만들어진 정확한 시기조차 알아낼 수 없었는데요. 다만 이육팔에는 최근 직접 바느질한 것으로 보이는 작은 레이블이 하나 달려 있었는데 여기에는 중세 게일어로 동산은 뱀의 장소이다 라는 의미를 알 수 없는 말이 적혀 있었다고 하네요. 현재 이육팔은 재단이 가지고 있지 않은데요. 충격적이게도 누군가에게 도난당했기 때문. 도난당하기 전까지만 해도 이육팔은 여러가지 이유로 꽤나 비밀리에 보관되고 있었답니다. 먼저 이육팔의 특성상 D계급 인원 혹은 인간형 에스씨피의 탈출에 악용될 가능성이 너무나도 높았기 때문인데요. 실제로 실험 과정에서 D계급이 이육팔을 쓰고 탈출을 시도한 적도 있으며 격리실 비밀번호까지 유출되면서 에스씨피들의 격리 실패까지 발생할 뻔했다는 사실. 하지만 이 말인즉슨 반대로 이육팔을 잘만 활용하면 재단 요원들 역시 어떤 장소든 큰 힘을 들이지 않고 갈 수 있다는 것. 이에 박사들은 스파이 요원들이 이육팔을 활용할 것을 제안했고 실제로 재단의 스파이 활동에 꽤나 도움이 되기도 했는데요. 하지만 이 과정에서 이육팔의 충격적인 위험성이 밝혀지면서 이육팔의 활용과 실험, 그리고 격리가 더 엄격해졌으니 이육팔을 사용해 다양한 임무를 수행하던 요원 B씨. B씨는 어느 날 재단의 모든 사람들에게서 잊혀져 버리게 되는데요. 임무 기록이나 요원 명단에는 분명 B씨의 흔적이 남아있었지만 함께 일하던 동료는 물론 가족마저도 B씨를 기억하지도 알아차리지도 못했답니다. 누구도 기억하지 못하는, 그리고 존재하지 않는 사람이 재단 기록에는 남아있는 이상한 현상.
이에 몇몇 박사들은 조사를 진행했고 이 역시 이육팔의 변칙성임을 알게 되는데요. 이육팔의 존재감 제거 능력은 너무나도 강력한 탓에 오래 사용한 사람들에게 계속해서 누적되고 있었던 것. 실제 실험 결과 스무 시간 이상 이육팔을 착용한 경우 이육팔을 벗어도 일정 시간 변칙성이 그대로 유지되었고, 그 이상 오랜 시간 착용할 경우에는 아예 이육팔의 변칙성이 영구적으로 남는 것은 물론 어떤 방법으로도 무력화시킬 수 없다는 것이 밝혀졌는데요. 이렇듯 강력하고도 위험한 이육팔의 변칙성을 알게 된 박사들은 더욱 철저하게 격리를 진행할 수밖에 없었던 것이랍니다. 하지만 이것도 오래 가지는 못했는데요. 어느 날 이육팔은 감쪽같이 사라져버렸고 그곳엔 요런 내용의 쪽지 하나만 남겨져 있었답니다. 도대체 자신을 L S라고 밝힌 자가 누구인지, 그는 도대체 어떻게 이육팔을 보관 중인 장소를 알 수 있었던 것인지, 또한 어떻게 안 들키고 이육팔을 훔칠 수 있었던 것인지 등등 수많은 의문들에 박사들은 멘붕에 빠질 수밖에 없었는데요. 다만 이육팔의 주인이라는 메모로 미루어 보아 이 역시 이육팔의 변칙성과 관련이 있는 것이 아닌가 추측하고 있을 뿐이랍니다. 또한 추가적으로 이육팔과 비슷한 변칙성을 가진 에스씨피 일팔공 정체성 도둑질 모자와 존재감이 완전히 사라져버린 사람인 에스씨피 사오일 외로운 남자와의 연관성에 대해서도 연구를 진행 중에 있다고 하네요. 지금까지 착용자의 존재감을 지워주는 모자 에스씨피 이육팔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이육팔 도난 사건 이후 L S를 꾸준히 추적하던 재단. 하지만 추적에 성공하긴커녕 오히려 이육팔을 사용한 L S의 침입으로 다시 한번 에스씨피를 잃게 되었고, 이 사건을 통해 L S가 뱀의 손이라는 단체의 소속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으니 이어지는 다음 영상에서는 뱀의 손이 재단에 혼자 쳐들어와서 제거한 에스씨피에 대해서 알아볼 예정이니 많은 기대와 관심 부탁드립니다. 그럼 우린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도록 하죠. 안녕!